안녕, 나는 용용이야. 나는 인스타를 주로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. 어, 나의 귀여움이랄까? <laughs> 맞아, 난 그 내향형이야. 어, 나에게 마이쮸를 갖고 오면 될 것 같아. 어, 일 등? 해야 되지 않을까? 일 등을 할 거야. 나는 얼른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. 그래서 거기에 보태겠어. 아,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동네도 너무 좋고, 아니면은 새로운 좀 엠지, 엠지 성지 홍대로 나가고 싶어. 어, 미친 사람들. 어, 이 등? 레타가 일 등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정신 없었어가지고, 어, 천방지축이었던 것 같아. 정말 너무 킹받아서 도저히 못 봐주겠다 <laughs> 라는 느낌이야. 아, 사람들이 그렇다고 말하는 것 같아. 매드지니어스, 내가 간다.